메비우스 녀석들이 질이라는 죽은 행성에서 유물을 또 하나 찾아달라더군. 행성으로 전문가 팀을 보내놨는데 이틀 전부터 소식이 끊겼다나 봐. 운이 나빴는지도 모르지. 이번 건 위험수당이라도 받아야겠는걸. 본론으로 들어갔어. 이 행성은 죽은 행성이야. 생명체라곤 수백만 년 전에 모두 멸종했거든. 메비우스 팀은 실종되기 전에 저 오래된 바위 덩어리 안쪽에서 유물 방사선이 흘러나온다고 보고했어. 바위를 뚫어보겠다고 커다란 레이저 천공기를 가져갔지.
레이저 천공기? 완전 괴물인데. 저런 설비를 가진 사람들이 대체 뭐에 당한 거지? 상상만 해도 끔찍하군.
이제 곧 알게 되겠지, 친구.
조심해서 움직여라. 여길 이렇게 만든 게 뭔지 알 수 없으니까.
또 통하는 부분입니다. 감히 이 행성의 비밀을 넘나든다. 복수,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원정대가 정지!
잘난 친구.
이대로 전진하다간 프로토스 포에 맞아서 벌집이 되겠어.
나 바쁜데 좀.
스완, 공성전차 보내준다고 하셨죠?
반가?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어디 있어요?
말씀하시죠. 라고 잘난 친구. 듣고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야. 박자포 정도는 남자들 거리에서 날려보낼 수 있지. 바람은 준비된. 아, 끝내주는군. 바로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공성 모드에서는 이동할 수 없으니 위치를 옮기려거든 다시 전차 모드로 바꾸는 거야. 알겠나?
공성전차를 언덕에 배치하자. 그럼 프로토스 추적자는 가까이 오기도 전에 녹아버릴 거야.
겨두라고 잘난 친구. 응?
메비우스 기지 근거리 통신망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기본 건물 제어 권한을 획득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자, 간다. 무려 175기가와트야. 손가락 하나로 태양을 움직이는 셈이지. 문을 조준해서 뚫어버리라고.
레이저 출력은 정상입니다. 뚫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달리 사원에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대장님, 탈다림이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어선을 구축하고 작업이 끝날 때까지 적을 막아야겠군. 공성전차가 있어서 다행이야.
문제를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뭘 날려?
기다리고 있어. 문제를 보여주죠.
벙커와 공성전차로 레이저 천공기를 지켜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유물을 손에 넣을 수 없어.
에이, 깜짝이야. 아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나 바쁜데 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마십시오.
대장님, 메비우스 원정대가 남겨둔 감지망에 접속했습니다. 지도에 정보를 전송할 테니 탈다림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전화만 준비돼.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나 바쁜데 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어디가?
목표는 어디? 말씀해 보십시오. 뭘 못 들었어요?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예. 무슨 일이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무슨 일이죠? 문제를 보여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목표.
연구 완료.
네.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전화만 준비되면. 건설로봇.
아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뭐 자네만 준비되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신의 소유물을 더럽히는 우리 신도들이 그런 꼴을 보고만 있을 것 같으냐?
대장님, 저들은 프로토스 집정관입니다. 놈들이 가까이 오면 당해내기 어려울 겁니다. 레이저 천공기를 직접 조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사용해 보시죠.
좋아, 잘 들었지? 레이저 방향을 돌려. 그걸로 탈다림을 몰아낼 수 있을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뭐 자네만 준비되면. 하, 끝내주는군. 막히면 나 바쁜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바로 끝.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대장님, 근처에서 프로토스 고대 물품이 몇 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도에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레이저로 성소를 파괴하고 그걸 손에 넣을 수 있을 텐데. 스탠먼이 좋아하겠는데.
자네만 준비된. 뭔 일 있어요?
우리도 함께 달달임을 쫓겠어.
경고. 적공중 유닛이 접근 중입니다.
진짜 공중 유닛은 별것 없어. 수송기일 뿐이야. 레이저로 빨리 쓸어버리자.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게 다인가? 뭐 자네만 준비되면. 본때를 보여주자고. 바로 그거야.
광물이 레이저 천공기가 외벽을 파괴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 네. 계속하세요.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바쁜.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듣고 있습니다. 몸이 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이게 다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연료 채웠습니다.
야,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검이 복수를 갈망하는구나.
대장님, 공중 유닛이 더 오고 있습니다.
머리 위에서 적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없애야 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가 단열벽을 뚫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드디어 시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계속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라자. 마음대로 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러고 그냥 가기요.
안 좋은 일인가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예. 네. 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작전은 뭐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씀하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단열벽을 파괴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내벽을 뚫고 있습니다.
저들이 신의 유산을 더럽히려 한다. 해치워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른 공중 유닛 한 부대가 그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포기란 걸 모르는 놈들이군. 집중적으로 공격해!
베스핀 가스를 건설해야 합니다. 광맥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간다. 괜찮군. 물론이지. 중요한 일인가?
뭘 날려버릴까요?
베스핀 가스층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
난 못한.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이거 나좀 도와주겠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나 봐.
뭘 날려?
에이, 깜짝이야.
끝났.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몸이
부속 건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뭔 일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야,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밟아주마. 뭘 말씀 뭐라고요? 듣고 잘 못 들었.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네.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날려버릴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몸이 듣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잘 못.
후방 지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준비 끝났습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가요?
수행할 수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충성! 말씀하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정되었습니다.
이놈의 운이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뭘
마음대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네.
뭐라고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나 바쁜데 철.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예, 마음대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예. 나라라라 환상적인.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시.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다음.
계속하라.
무슨 일이죠? 뭐 자네만 준비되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있습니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네. 갑니다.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내벽이 곧 파괴됩니다. 구조물에 곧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부정한 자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신성한 의무이다. 모두 불태워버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아군이 졌다. 조심해서 다뤄.
이번엔 네가 이겼구나. 하지만 이 불경한 짓거리가 온 우주에 전해질 것이다, 제임스 레이너. 곧 심판이 내리리라.
인기가 많은 유물이로군, 타이커스.
무슨 상관이야. 돈만 잘 받으면 되지.
정말? 탈다림한테 당해보니 이거 손해보는 장사라는 생각이 들던데.